네, 금요일입니다. 금요일이니까 좀 귀엽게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랜만에 요 곰돌이 니트를 꺼냈습니다. 아니 그리고 진짜 좀 오랜만에 요거 유니클로 바지를 꺼냈는데 엄청 헐렁한 거예요? 안 입는 사이에 늘어났나? 지금 이게 약간 진짜 벨트를 심각하게 해야 될 정도로 갑자기 늘어났는데 이상하게 살은 안 빠졌단 말이죠. 이유를 모르겠습니다. 일단 잘 붙잡아 볼게요. 저는 저의 최애 잠바인 이 몽클레어 패딩을 입고 다녀오겠습니다. 또 오랜만에 날이 따뜻해져가지고 목도리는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갔다 올게요. 제가 셀프 생일 선물을 미리 구매를 하였습니다. 생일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이 한 해를 열심히 해보라는 의미로 <laughs> 오랫동안 고민했던 아이템을 구매를 했습니다. 이 사카이 봄버 제품을 계속 옛날부터 사고 싶었거든요. 근데 얘는 이렇게 bomber인데 뒤에가 약간 이렇게 완전 딱 잡아준 스타일이 아니고 뒤에가 약간 절개 포인트가 있는 그런 옷입니다. 저는 사진만 봤을 땐 카키가 좀 색이 쨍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톤 다운돼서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안에는 약간 주황색. 제가 일 사이즈를 샀는데 이 사이즈가 가격이 좀 더 저렴해서 계속 고민했는데 엄마가 이 사이즈 절대 안 될 거라고 그랬거든요. 역시 엄마 말을 잘 들어야 한다. 그래서 이렇게 미리 봄 준비를 하였습니다. 제가 마지막 파이널 세일까지 버텼다가 득템을 하나 하였습니다. 제가 바지가 정말 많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 마지막까지 항상 살아남는 게 프레임이라는 브랜드거든요. 근데 이제 프레임 공홈에서 이번에 육십 퍼센트의 추가 할인을 해서 십만 원에 구매를 하였습니다. 이 정도 가격이면 사야 되지 않나요? 근데 이게 high-rise에 부츠컷 되는 그런 바지인데 엘라스틴이 많이 들어있진 않아서 좀 적당히 탄탄하게 몸을 잡아주는 그런 부츠컷입니다. 제가 이 제품 구매하면서 도저히 만날 수 없는 가격이라 국내에서는 세일해도 삼십만 원대거든요. 그래서 엄마한테 같이 사자고 꼬셨는데 그때 거부하시더니 보자마자 저에게 빌려달라고 아주 탐을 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파이널 세일까지 좀 버텼다가 구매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제 거는 아니고 저희 어머니도 십이월에 생일이셔가지고 연말에 유럽은 다 쉬잖아요. 그래가지고 배송을 이제서야 받으셔가지고 엄마의 오랜 위시템 거의 한 이 년을 고민하신 것 같아요. 알라누이라는 브랜드의 니트 가디건이거든요. 가디건보단 약간 아우터 개념인데 저는 좀 이거 목욕 가운 같거든요. <laughs> 근데 어, 당사자께서는 굉장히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엄청 두꺼운 니트는 아니어서 보온성은 크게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이 프린팅은 참 예쁜 것 같아요. 근데 요게 허리끈이 이제 이렇게 이렇게 떼져가지고 이렇게 그냥 풀러서 입어도 되고, 어, 약간 노르웨이, 노르웨이 에어비앤비 주인 같은데? <laughs> 아무튼 이것도 이게 국내에서는 잘 안 알려진 브랜드라 판매하는 것도 없고 그래서 이제 직구로 구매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엄마의 쇼핑템 몰래 가져와 봤습니다. 오, 고추장이 많이 들어가네. 이렇게 하면 끝이야?
또 나중에 이제 후추 넣으면 끝이지.
오, 완전 초간단이네.
깨, 깨하고.
어,
더 맛있게 하려면 마지막 참기름 불 다 끄고.
어. 이제 장비도 완벽하네.
음, 이거 완벽해. 음, 괜찮고. 그 사람들은 젓가락으로 이렇게
어.
일본 사람들은 나는 뭐
걔네는 젓가락이 되게 얄쌍하잖아.
아니 여기를 뭉툭해 계란말이 젓가락.
아, 확실히,
싼 거, 싼 거 살래다가 더 늦게 근데 확실히 잘 산 것 같아.
음. 근데 확실히 그냥 동그란 후라이팬보다 이게 모양 잡기가 더 낫겠다.
음, 그건 이렇게 두껍게를 못하지.
어. 아, 그 주걱이 다 쓰임새가 있네. 음, 계란도 약간 포슬포슬해 보여.
월요일입니다. 이번 주 일주일 무두절인 관계로 좀 편하게 입어보려 합니다. 사카이 후드. 이게 막 오염이 있었었는데 그 유스트 얼룩 제거제로 다 지워졌어요. 여기 약간 이런 포인트? 그리고 이렇게 팔도 약간 뚫려 있거든요. 이런 포인트도 있어요. 그리고 추울까봐 두 겹을 안에 더 입었습니다. 히트텍이랑 목폴라까지. 그다음에 아래는 굿댄 바지. 아우터는 미우미우 패딩을 입었는데요. 제가 올해 요거를 거의 입지를 않았더라고요. 올해 그리고 작년에. 그래가지고 이게 패딩인데 두껍지 않아서 제가 잘 안 입었나 봐요. 좀 아까워가지고 좀 캐주얼하게 입으면 입지 않을까 해서. 안에가 너무 두툼하니까 지금 팔에 피가 안 통하는데, 아, 아무튼 갔다 올게요. 음, 속이 아주 알차군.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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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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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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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gonna happen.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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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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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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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gonna happen.
네, 화요일입니다. 오늘부터 엄청 춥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많이 껴입었습니다. 안에 터틀넥도 있고, 그리고 추울까봐 비슷한 색상으로 가디건을 하나 더 입었습니다. 그리고 이 위에 스웨터는 어디에서도 구할 수 없는 제품인데요. 저희 엄마가 떠주신 제품입니다. 이렇게 짜임 같은 것도 되게 예쁘지 않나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팔에도 다 있어요. 이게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그런 제품이라 저에게는 굉장히 특별한 아이템입니다.
이게 니트가 안에가 너무 커가지고 좀 큰 패딩을 입어야 돼갖고 어, 에르노 패딩을 골랐습니다. 와우, 완전 인간 나무. 갔다 올게요. 네, 수요일입니다. 아, 지겨워. 아직 무두절인 관계로 좀 편하게 입고 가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알로 탑 오랜만에 한번 입었고 안에 또 저의 문신같이 히트텍과 티셔츠를 레이어드하였습니다. 그리고 밑에는 룰루레몬 바지 이렇게 입었습니다. 그리고 이 패딩은 제가 가장 추울 때 꺼내는 패딩입니다. 저 일 년에 몇 번 안 나오는 패딩인데 오늘 꺼냈습니다. 이거 이제 토즈 패딩인데 여기 이렇게 조금씩 가죽 포인트가 있는 제품이에요. 이게 약간 여기에 이렇게 로고가 있어서 야구단장 같다는 소리를 한번 듣고 제가 그 뒤로 좀 애정이 식었는데 네, 그래도 따뜻합니다. 약간 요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딱용. 네, 금요일입니다. 이렇게 신이 안 나지? 오늘도 추워서 티셔츠에 히트텍 레이어드 해줬고, 그리고 요거는 어, 몽클레어 제품인데 아주 오래된 제품입니다. 감마 무슨 라인이에요. 옛날에는 몽클레어 라인이 되게 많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약간 hairy한 그런 가디건이고, 얘는 그래서 이렇게 로고도 약간 티 안 나는 그런 로고예요. 근데 이게 털이 많은 대신에 좀 까끌거려가지고 반팔이라 이러면 좀 따갑더라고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털 보이시죠? 이렇게 약간 털이 많은 그런 제품입니다. 그리고 아래는 약간 기모가 살짝 들어간 굿댄 일자 바지를 입어줬습니다. 아우터는 몽클레어 패딩을 입고 갔다 오겠습니다. 갔다 올게요.